할렐루야.
아멘.
아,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에 우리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특별히 신년 감사 예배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서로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네, 그리고 우리 한 번 더 인사할 때는 우리 복보다 어찌 보면 은혜가 더 중요하죠. 새해 은혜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새해 은혜 많이 받으세요. 은혜 많이 받으세요. 네, 우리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에 첫 번째로 드리는 첫 예배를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쁘게 받아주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 여러분의 심령 속에 또 여러분의 인생 속에 이렇게 되어지기를 원하면서 한 번 더 어, 자기 자신, 자기 영혼한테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먼저 선포하고 언약으로 어, 먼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따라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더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네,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전 것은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늘이 칠 일이죠. 일월 칠 일 또 두 시를 기점으로 이 예배를 드리는 것을 기점으로 이전의 것들은, 모든 이전의 과거의 실수와 실패와 죄책감과 열등감, 패배주의, 모든 지난 것들은 지나가고 이제 새로운 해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께서 은혜를 비춰주시고 새롭게 출발한 한 해를 하나님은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새 출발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매년 새해는 다가오는데 이천이십사 년, 오 년, 육 년 계속 새해는 다가올 텐데 새해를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해를 주시는 이유는 새롭게 출발해라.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새 생명 주시고 이전의 모든 것들을 청산하고 이제는 새 인생을 살아라 하시면서 새해를 주시는 것인데, 우리 많은 사람들은 새해는 됐지만 새 출발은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이냐면 지나간 과거의 얽매이기 때문이에요. 새해는 맞았는데 과거의 생각들이 나를 매, 얽매는 거죠. 새해, 새 출발하지 마 이렇게 붙잡고 있어요.
과거의 실수가 나를 붙잡습니다. 자꾸 생각나요. 과거의 실수. 아, 그때 실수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지금 내 인생이 이러지 않았을 텐데. 그 과거의 선택 있잖아요. 여러분 선택 잘 하시나요? 과거에 선택했던 그 선택이 자꾸 생각나는 거예요. 아, 내가 A가 아니라 그때 B를 선택했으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내가 이런 인생을 살지 않았을 텐데, 더 좋은 인생을 살았을 텐데. 또 과거의 상처가 나를 자꾸 얽매는 거죠. 아, 내가 어렸을 때 받았던 그, 그 부모님과 또 그 가까운 사이에서 받았던 그 상처, 이 상처 때문에 새 출발을 해야 되는데 새 출발을 막고 있는 거예요. 또 과거의 죄, 죄책감이, 열등감이, 패배의 의식이 자꾸 나를 붙잡아서 앞으로 전진하고 이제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충만한 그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되는데 과거 때문에 자꾸 잡혀 있는 거예요. 또 바뀌지 않는 환경을 탓하기도 하고요. 내 부모님이 이런 사람이었다면, 흙수저가 아니라 금수저였다면 어땠을까? 내 가정 환경이 이랬다면 어땠을까? 내 외모가 이랬다면 어땠을까? 바뀌지 않는 것을 탓하면서 과거에 매여 있는 인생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거의 얽매임 속에 있으면 결코 앞으로 전진할 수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새 출발을 위해서는 과거의 모든 것을 청산해야 돼요. 여러분, 어, 오늘을 기점으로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새 출발을 하기 원하시죠?
아멘.
아멘. 네, 원하시죠? 네, 원하시면 이전의 것들을 청산해야 된다니까요.
아멘.
청산하지 않고는 결코 앞으로 나갈 수 없어요. 그런데 이것을 청산하기 위해서는 과거가 자꾸 붙잡는다 그랬잖아요. 이 과거가 붙잡는 주체가 누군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야 이걸 청산할 수 있거든요. 자꾸 내가 과거에 얽매이고 붙잡히고 상처 때문에 또 모든 과거 때문에 얽매게 하는 그 주체는 누구냐면 우리 이런 생각의 배후에는 악한 마귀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이걸 정확히 아셔야 돼요. 내가 과거에 얽매여 있다는 사실은 곧 다시 말하면 마귀가 자꾸 그 올무를 놔서 과거의 올무, 과거의 생각을 자꾸 집어넣은 걸 내가 그걸 붙잡기 때문에 과거에 얽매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체를 알아야 그 내 도대체 적이 누군지를 알아야 그 적을 물리치고 새 출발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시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그랬어요. 지금도 오늘도 어, 영, 눈을 들어보면 어, 대적 마귀가, 우리의 적되는 마귀가 삼킬 자를 찾는 거예요. 누가 새 출발을 하려고 하고 있지? 누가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를 향해 전진하려고 하지? 내가 그 사람을 공격해야겠다. 우는 사자같이 찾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마귀가 어떻게 공격하냐면요, 마귀의 공격의 루트가 있어요. 공격 루트는 무엇이냐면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생각을 집어넣냐면 어둠의 생각들을 집어넣는데요. 음, 분노의 생각, 우울한 생각, 또 음란한 생각, 악한 생각, 또 시기의 생각, 질투와 교만과 탐심의 생각들, 이런 생각들을 자꾸 우리의 속에 넣어줍니다. 그래서 상처의 생각들을 넣어줘서 그걸 붙잡게 만들고, 이 생각을 붙잡게 만들어서 우리의 마음 속에 일어나는 것을 내 생각으로 여기게끔 해서 자꾸 그 과거에 묶이도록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과 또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잘 분별해야 돼요. 성경 말씀 중에서도 있죠. 분별하라고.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인지 아니면 마귀가 주는 생각인지 이것을 잘 분별해서 만약에 마귀가 주는 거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대적하고 물리쳐야 하고요. 하나님이 주신 생각, 거룩한 생각이면 순종해야 되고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것을 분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특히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또 유튜브 이런 걸로 이 마귀가 이 생각을 잘 집어넣어줘요. 어떤 생각들? 열등감의 생각들. 에스엔에스 하면 요즘 에스엔에스의 특징이 그거래요. 다 분석이 됐는데 열등감이 그렇게 많대요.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나를 자랑하기도 하면서 교만과 열등감은 뿌리가 같거든요. 교만과 열등감. 그래서 나도 자랑하면서 또 상대방을 보면서 내가 열등해지기도 하고 우월해지기도 하고, 아 여기밖에 못 갔네, 아 이런 호텔밖에 못 갔어, 난 더 좋은 호텔 갈 건데. 또 자랑도 하면서 열등감도 느끼면서 행복해지지 않는 쪽으로 점점 가는 거죠. 그래서 패배감도 주고 에스엔에스, 유튜브를 통해 탐심도 막 누가 대박 났다더라, 로또 방송 막 내보내면서 대박이 났다더라, 너도 다음 주인공은 너다 하면서 그걸 보면 어때요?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면서 막 탐심이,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나한테 역사하시나 보다, 말도 안 되는 갑자기 탐심이 탁 들어와서 로또를 사기 시작하고 또 코인을 하기 시작하고 주식을 하고 뭐 이상한 것들 갑자기 잘 가다가 신앙이 하나님 앞에 잘 가다가 탐심으로 다 공격하면 이걸 사람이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음란으로 공격하고 시기 질투로 막 샘솟게 하고, 이 얼마나 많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꼭 에스엔에스나 뭐 유튜브 이런 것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얼마나 마귀가 그 속에서 생각을 집어넣고 있는지를 우리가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고 듣는 걸 주의해야 돼요. 첫사람 하와도 뭐 때문에 이게 유혹이 됐냐면요, 마귀가 와서 듣는 걸로 유혹을 해요. 먼저 탁 와서, 야 하와야 하와야, 아 너 저 동산 나무에 있는 중앙의 열매 그거 봤느냐? 하와가 어, 봤지. 그, 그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느냐? 어 모르는데.
그거 먹으면 너가 하나님같이 된다. 절대 죽지 않는다. 이 말을 먼저 듣거든요. 듣는 거. 듣고 나서 하와가 그걸 다시 쳐다봤어요. 그 선악과를. 평소에도 맨날 쳐다봤고 태어날 때도 쳐다봤고 어제도 쳐다봤고 오늘도 쳐다봤는데 아무, 아무런 감정이 안 들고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이 저거 먹으라 하지 말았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각만 있었는데 마귀가 살짝 듣는 것에서 살짝 탐심을 집어넣고 교만을 집어넣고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저거 먹어봐 라는 생, 말을 딱 넣어주니까 하와가 그걸 보자마자 무-, 어떻게 얘기하냐면 창세기에서 그러고 나서 그 하와, 아, 하와가 그 선악과를 보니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아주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인지라 갑자기 시선이 확 바뀌었어요. 하와의 시선이. 왜 바뀌었을까요? 마귀가 그 듣는 걸 통해서 교만과 탐심과 그 탐욕을 살짝 넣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딱 보니까 아, 진짜 대박이 나겠네. 사람이 완전히 죄, 이게 죄성이죠. 죄성에 탁 끌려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쳐다도 안 보고 하나님이 엄중히 경고한 내가 반드시 정령 죽으리라 한 거 생각도 안 나요. 다 잊어버리고 아 그래 나도 하나님처럼, 나도 부자가 될 거야. 나도 탐욕스럽게, 나도 쾌락을 추구하고 나도 하나님처럼 될 거야. 그렇게 됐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듣고 보는 것에서 주의해야 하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보면 그렇다면 어떻게 이 과거의 얽매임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느냐. 이천이십사 년에 하나님이 주실 은혜와 평강을 어떻게 받으며 새 출발할 수 있느냐. 바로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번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 정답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 정답을 눈으로 보고 계신데요. 아시겠나요? 이 얽매임에서 벗어나는 방법, 모든 과거의 얽매임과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벗어나 새 출발, 새로운 은혜, 새 축복이 넘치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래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롭게 된대요. 이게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계신가요? 그리스도 밖에 계신가요? 예전에 이걸 이해하는데 굉장히 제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이 드라마가 하나 생각났어요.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잖아요. 이런 드라마였어요.
그 옛날에 굉장히 유행했던 제목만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파리의 연인인가요? 여러분 아시나요? 어, 어른분들은 다 아시고 여기 젊은 분들은 다 여기서, 여기서 이제 세대 차이가 또 일어나게 되네요. 옛날에 굉장히 유명했어요. 그런 파리의 연인이라는 게 있는데 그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있어요. 근데 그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을 향해서 이런 말을 해요. 그 여자 주인공의 손을 자기 이렇게 가슴에 탁 얹더니 내 안에 너 있다. 이렇게 이런 <laughs> 말 멘트를 해요. 왜 토 나올 것 같나요? <laughs> 내 안에 너 있다. 이런 이게 굉장히 히트한 그 멘트였어요. 여러분 그때 되게 센세이셔널한 막, 막 사람들이 막 까르까르하고 막 이게 따라하고 막 남자들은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따라하고 막 인터넷에 난리 나고 아 막 그 최고의 일 분 뭐 이런 거에 이 멘트 했을 때 내 안에 너 있다 해서 너무 그 막 드라마에 몰입한 사람들이 절대 이런 반응이 아니고 너무 막 감동적이다, 너무 멋있는 멘트다, 어떻게 저런 대단한 멘트를 할까 할 정도로 그런 멘트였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내 안에 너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너, 내 안에 너가 꽉 차 있다는 거죠. 너의 생각으로, 내가 사랑하는 너의 상대방의 생각으로 너로 내가 꽉 차 있어서 도저히 너가 없이는 내가 숨도 쉴 수 없고 음식을 먹을 수도 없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마음이 이렇게 꽉 차 있다 라는 말인 거죠. 다른 것이 들어올 것이 하나도 없다. 내 마음에는 게임이 들어올 수도 없고 내가 좋아하는 취미가 들어올 수도 없고 나는 오직 너로 꽉 차 있다. 어, 사실 엄청난 멘트긴 멘트잖아요. 참 이제 사랑 고백이 가장 큰 사랑 고백인 거죠. 어떻게 보면 시적인 표현, 내 안에 너가 있다. 이런 이해를 가지고 이 본문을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내 안에 그리스도, 내가 아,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계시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거죠. 내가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하면, 예수님 내 안에 꽉 차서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생각하면 너무 터질 것 같아요. 예수님 생각 없이는 내가 이십사 시간 중에 한순간도 먹지도 못할 것 같고 자지도 못해요. 나는 잠자는 동안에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이 꽉 차 계세요. 하는 그 표현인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면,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돼요. 완전한 새 사람. 그리고 예수님도 또한 내 속에 들어오시는 거죠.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와 먹고 마시리라. 예수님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예수님도 내 안에 계셔서 예수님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이제 새로운 동거, 예수님과의 함께하는 동행이 시작, 시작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들어오면 무슨 일이 생기냐? 모든 과거로부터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해방시켜 주세요.
모든 과거, 아까 설명했던 과거의 상처, 과거의 후회, 과거의 열등감, 모든 패배주의와 나는 안 될 거야 하는 모든 부정적인 것에서 예수님은 그 보혈의 피로 다 그 사슬을 끊어주세요. 다 용서하시고 치유하시고 다 모든 과거들을 청산해 주시는 예수님께 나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모든 이 상처가 다 치유됨을 통해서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어디서 자유롭게 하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자유롭지 못한 인생인 거예요. 진리, 예수님을 알기 전까지는 다 자유가 있다고 돌아다니지만 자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과거의 감옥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예수님을 알기 전까지는 과거의 후회의 감옥에 갇혀 있고 자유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자유롭게 살아가지만 과거로부터 상처의 감옥으로부터 우리는 얽매여 있고 마음속이 정신의 병이 너무 많잖아요. 요즘에 정신 그 우울증과 어둠의 감옥에 갇혀 있고 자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진리를 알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특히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내 속에 예수님이 꽉 차서 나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은 나를 사랑해서 예수님과 내가 물아일체되는 사랑의 동행을 시작하는 그 상태가 되면 완전한 자유, 모든 과거에서, 모든 상처에서, 모든 열등감과 패배에서 자유롭게 되고 오늘 말씀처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출발, 새 은혜, 또 새 축복으로 부어주시는 좋은 그릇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천이십사 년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기 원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하나님은 큰 은혜를 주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이 일을 위해서는 큰 축복을 주고, 주려고 기다리고 계신데 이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내 과거가 청산돼야 된다. 내 과거에 이 마귀가 줬던 모든 상처의 얽매임, 또 후회의 얽매임, 이 모든 과거의 상처들과 생각들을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로 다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 다 고백하세요. 하나님, 제가 이것 때문에 또 이것 때문에 이런 죄 때문에 또 이런 상처가 너무 많습니다. 어렸을 때 제가 저도 엄청 많이 기도했어요. 어렸을 때 상처가 너무 많아서 하나님이 그 상처를 이용하신 거죠. 사실 요셉도 그랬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막 구덩이에 던져지는 그게 얼마나 큰 상처였을까요? 그런데 그 요셉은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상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살 수 없습니다. 나의 고통을 들어주시옵소서. 이 탄식으로 기도하니까 요셉이 훌륭해졌던 것처럼 저도 어렸을 때 막 계속 그 가정 때문에 상처를 받아서 많이 하나님한테 기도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여러분도 가정의 상처가 다 있잖아요. 또 가정의 상처뿐만 아니라 다른 상처들이 있잖아요. 그 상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가서 기도하면 그 상처가 치유, 해결이 된다니까요. 해결될 때까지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가 해서 해결이 되면 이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들이 이제 부어주시는 거죠. 요셉에게 결국 축복이 부어지잖아요. 권세와 권위와 능력들이 부어져서 요셉을 통해서 담을 넘는 축복, 여러 사람들에게 축복을 나눠줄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인물이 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지금 기, 기획하고 계시고 계획 다 해놓으셨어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내가 축복을 주리라, 부흥을 주리라, 또 새 은혜와 새 생명을 주리라, 거듭나게 하고 충만케 하리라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는데, 이 첫 주에 그래서 가장 필요한 건 무엇이냐면 과거 청산이에요. 과거, 과거의 상처와 얽매임, 모든 과거의 죄책감, 또 모든 죄에서부터 이 시간 예수님한테 다 고백하고 찬양과 기도를 통해 다 하나님 앞에 과거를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 영광스러운 인생이 다 되시기를, 하나님의 기적적인 인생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